이 영상으로 당신의 수익을 극대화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요즘 온라인에서 가장 돈이 많이 되는 부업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요즘은 워낙 온라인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루트가 다양하게 존재해서 여러가지 답변이 나올 겁니다. 유튜브, 에스엔에스, 제휴 마케팅 등 정말 수없이 많다는 말이죠. 그런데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죠? 맞습니다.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회수 수익에 연연하지 마라 입니다. 이 말인즉슨 유튜브를 하면서도 다양한 제휴 마케팅, 광고를 통해 수익 파이프라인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인데, 이 중에서도 가장 큰 돈을 벌고 지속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익성이 가장 좋은 부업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 중간중간에 선물도 준비했으니 같이 한번 가보시죠. 고정 댓글에 있는 윈들리로 들어옵니다. 어, 윈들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윈들리는 중국을 시작으로 일본, 미국, 유럽 등 다양한 국가의 소식몰을 연동하며 해외 구매 대행 통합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대한민국 구매 대행 일 티어로 자리 잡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지금 우리한테 해외 구매 대행 하라는 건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것은 국내 위탁 판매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위탁 판매랑 유튜브, 에스엔에스랑 무슨 연관이 있나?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유튜브 영상 제작법, 채널 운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 노하우들에 딱 한 가지 위탁 판매를 더해서 채널에 적용하시면 단순히 여러분이 스토어만 운영하시는 것보다, 단순히 여러분이 채널만 운영하시는 것보다 훨씬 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에서 이름 있는 채널 대부분은 이런 방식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윈들리에서 국내 위탁 판매 서비스를 출시를 했는데 아무래도 해외 구매 대행 일 티어 플랫폼이 이런 서비스를 출시하는 것이라 의심의 여지가 없겠죠. 그리고 제가 테스트한다고 한번 봤는데 정말 대박인 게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서 그냥 거의 자동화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정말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초보자도 누구나 쉽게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상품 수집부터 시작해서 등록, 재고 연동, 주문 처리까지 국내 위탁 판매에 특화되어 있더라고요. 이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해서 업무 효율성이 매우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보시면 국내 위탁 판매라는 서비스가 보일 겁니다. 이걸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참고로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 한정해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추가 선물은 제가 막바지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의 스토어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열 개까지 연결이 가능하고 여러 곳에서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설정을 통해서 작업 시간을 훨씬 더 줄일 수가 있는데요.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은 스마트 스토어 안 쓰시는 분들 없죠. 이곳에서 출고지, 반품지 설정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이는 택배사 정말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제가 듣도 보도 못한 택배사가 모두 다 있어요. 그리고 배송비 설정 직접 여기서 설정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기타 에이에스 및 설정 등을 해주시면 아주 효율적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곳 보시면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직접 설정해야 되는 것들 여기에 다 적용시켜 놓고 효율적으로 작업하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윈들리 위탁 판매가 진짜 대박인 게 상품 수집이 진짜 대박인데요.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유알엘, 엑셀 수집이 있고 여러분들이 처음 가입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윈들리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라고 나올 겁니다. 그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이곳 소싱몰 수집 들어가셔서 도매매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시로 지금 도매매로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소싱몰에 들어가셔서 수집하고 싶은 상품으로 들어갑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위탁 판매라고 해가지고 화살표 모양이 나올 겁니다. 그냥 이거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윈들리로 보내줍니다. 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클릭 한번 했는데 자동으로 이렇게 윈들리에 상품이 수집된 게 보입니다. 이게 끝입니다. 상품 수집. 원래 상품 수집하려면 엄청 번거롭고 수작업으로 처리해야 되는 게 정말 많았는데 단순히 클릭 딱 한 번만으로 이렇게 상품이 수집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끝일까요? 심지어 하나하나 낱개로 가능한 것이 아닌 상품 들어가기 전에 미리 보기에 커서를 올리면 이렇게 수집 버튼이 생깁니다. 원하는 것들 이렇게 다 클릭해서 일일이 하지 마시고 한 번에 수집이 가능하단 말입니다. 이러면 대량 구매하시는 분들도 한 번에 대량 수집이 가능하단 말이겠죠. 지금 저 그냥 말하면서 하나하나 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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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고 있는데 자, 한번 리스트로 들어가 볼까요? 대박이죠? 이거 지금 몇 초 걸렸습니까? 이만큼 수집하는데 지금 몇 초 걸렸나요? 시간이 엄청나게 단축된다는 걸 여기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이렇게 수집한 상품들에 대한 수정도 이곳에서 모두 한 번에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실 지금 제가 아무거나 불러왔는데요. 상품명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아까 도매매에서 적혀있던 상품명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집한 키워드나 아니면 쓰고 싶은 상품명이 있을 때 여기에서 수정이 가능하다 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즘 블랙키위 같은 상품을 판매할 때 태그나 키워드 찾기 위해서 쓰는 사이트들 있잖아요. 그것도 윈들리에서 다 가능합니다. 자, 이곳에 보시면 추천 키워드 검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키워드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키워드를 추천해서 알려주게 되는데요. 지금 이 상품을 보면 선풍기, 제가 보기에는 손풍기인 것 같은데 키워드를 손풍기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손풍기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추천 키워드 조회 결과 보시면 이 키워드와 관련된 다양한 키워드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냥 키워드만 제공해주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보시면 검색수 이만 천, 검색수는 이만 천인데 상품수는 육십만 개다, 경쟁률은 이십팔이다, 이런 정보들이 나오죠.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검색은 얼마나 하는지, 손풍기로 올라와 있는 상품 수는 몇 가지인지, 경쟁률은 얼마인지 키워드별로 모두 올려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들을 보면서 지금 경쟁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천이 넘죠. 이런 걸 제외하고 괜찮은 키워드들만 클릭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상세를 눌러봤는데요.
상세를 누르시면 더 자세하게 키워드에 대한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대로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품명 그리고 키워드까지 우리가 설정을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서 할 수 있다는 걸 알았죠. 자, 옆에 보시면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이 카테고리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상품명에 맞춰서 에이아이가 알아서 지정을 해준 겁니다. 한번 볼게요. 보시면 만약에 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추천 카테고리 선택하셔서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자, 우리가 만약에 선풍기와 관련해서 다양한 제품을 한 번에 카테고리 변경을 하고 싶다 하시면 원하시는 것들 선택하신 뒤에 카테고리 누르시면 여기서 카테고리 키워드 검색으로, 자, 지금 키워드 검색해서 엔터만 눌렀는데 자동으로 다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면 한 번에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일 끝에 보면 상품에 태그를 달 수 있는 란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직접 이런 식으로 작성하실 수도 있고, 아래에 추천 태그 검색에 키워드 검색하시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것들 다 넣어서 한 번에 쉽고 빠르게 하실 수가 있겠죠. 태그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하는 것들 똑같이 넣고 싶다 하시면 다시 아래에 태그 변경 누르시고 이곳에서 태그를 입력하고 저장을 하시면 공통적으로 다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참 편리하죠? 자, 여기까지만 봐도 정말 놀라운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아직 놀라시긴 이릅니다. 진짜 대박 기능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우리가 상품을 판매할 때 사람들은 보통 뭘 보고 들어오나요? 뭐 제목이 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이미지를 보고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져온 이미지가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잖아요. 이런 이미지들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변경하는 방법이 다양하게 존재하는데 보시면 자동 변형 기능이 있죠. 눌러볼까요? 누르시면 지금 에이아이가 해당 이미지를 좀 더 보기 좋게 가시성 있게 자동으로 바꿔줍니다. 뿐만 아니라 각 마켓별로 이미지 사이즈에 대한 정책들이 있죠. 이걸 클릭하면 일 대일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 다시 원본으로 되돌릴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상세하게 우리가 이미지에 대한 작업을 하고 싶다면 이곳에 열기라고 있습니다. 열기를 누르시고 들어오셔서 상세 페이지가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를 클릭하시면 진짜 놀라운 게 우리가 지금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미지들 있죠. 이걸 우리의 썸네일과 아니면 설명하는 이미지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 이미지가 상세 페이지, 페이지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거, 마음에 드는 거를 상품 이미지 탭으로 붙여넣기 누르시면 이렇게 가지고 와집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보시고 어, 이 이미지가 쓸만하겠다 싶으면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가져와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를 썸네일로 사용하고 싶다면 대표 이미지로 설정 눌러주시면 가장 앞으로 가져와지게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시면 지금 우리가 평소에 어렵게 느끼던 키워드나 태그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기능을 통해서 경쟁률, 상품 수 등을 한눈에 파악 가능하니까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서 판매가 수월하게 이루어지겠죠. 이제 다 와갑니다. 마지막으로는 재고가 없거나 품절이 된 상품에 대해 편집, 삭제하는 기능인데요. 사실 이건 말할 것도 없이 더 쉽습니다. 이것도 여러 개의 상품을 선택해서 한 번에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경쟁자 대비해서 짧은 시간에 더 많은 작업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지금 우리가 가져온 모든 상품이 품절이 됐거나 재고가 없을 때 그냥 여러 개 클릭하시고 하단에 삭제 누르시면 다 없어집니다. 대박이죠? 자, 윈들리 국내 위탁 판매 서비스 어떠신가요? 우리만의 스토어를 개설해서 상품을 이렇게나 쉽고 효율적으로 빠르게 올리고 이걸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로 홍보하면서 판매 수익을 엄청나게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 정식 런칭 이벤트로 유월 삼십일까지 평생 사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구독자 할인 이벤트까지 중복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시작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추가 기능들은 유월 내로 모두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해서 수익 창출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